암호화폐 세계에서 가장 냉정한 규칙이 있다. 내 키가 아니면 내 코인도 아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다. 비밀번호를 잃어버리는 순간 당신의 모든 코인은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니다. 은행 계좌나 주식, 부동산처럼 법적으로 상속받을 수도 없고 소송으로 되찾을 수도 없다. 실제로 수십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비밀번호 분실로 인해 영원히 사라졌다고 한다. 디지털 세상에서 존재하지만 현실에서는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사라진 재산이다. 이 잔혹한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한 프로젝트가 바로 파이 네트워크다. 파이는 단순히 채굴을 넘어 인간의 생애 주기까지 고려한 상속 시스템을 설계했다. 이는 기술의 영역을 넘어선 철학적 도전이다. 파이는 말한다. 코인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노력과 시간이 담긴 자산이다. 사람은 죽을 수 있지만 그 가치와 신뢰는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한다. 이것이 파이 상속 정책의 출발점이다. 파이의 시스템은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되어 있다. 파이의 시스템은 첫 번째는 수혜자 지정이다. 사용자가 자신의 지갑 안에서 직접 내가 세상을 떠난다면 이 사람에게 코인을 넘겨라 라고 미리 지정할 수 있다. 지정된 수혜자는 블록체인 상에서 암호화된 형태로 등록되어 해킹이나 변조가 불가능하다. 마치 보험의 수혜자를 등록하는 것과 유사하지만 더 투명하고 자동화되어 있다. 두 번째는 사망 인증 절차다. 이것은 상속 시스템에서 가장 민감하고 어려운 단계다. 파이는 제삼의 신뢰기관, 즉 정부나 공인 법률기관을 통해 사망증명서를 검증하는 절차를 도입할 예정이다. 이러한 인증은 해시값과 디지털 서명을 통해 위조가 불가능하도록 설계된다. 즉, 허위 상속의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는 시스템이다. 세 번째는 smart contract 실행이다. 사망이 공식적으로 확인되면 자동으로 다중서명 multisig과 time lock time lock 기능을 포함한 smart contract가 실행된다. 이때 중요한 점은 기존의 비밀번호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수혜자의 새로운 안전 지갑으로 자산이 자동 전송된다는 것이다. 파이는 이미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신원을 케이와이씨로 검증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토대를 갖추고 있다.
이러한 시스템이 완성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그것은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자산 개념의 혁명이다. 지금까지 디지털 자산은 소유자의 생애와 함께 사라지는 자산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세대를 넘어 전달되는 자산으로 진화할 수 있다. 파이는 코인을 투기 수단이 아니라 가족의 유산으로 바꾸고 있다. 이는 전통 금융의 영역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금, 금, 주식, 부동산이 자산으로 인정받는 이유는 상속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파이는 이 구조를 디지털 세계에서도 실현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이 제도가 완벽히 작동하려면 사용자 스스로의 준비가 필수적이다. 첫째, 비밀번호를 오프라인으로 안전하게 기록해야 한다. 컴퓨터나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것은 위험하다. 둘째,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보관 위치와 절차를 명확히 알려야 한다. 셋째, 자신이 보유한 모든 디지털 자산 목록을 정리해야 한다. 파이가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더라도 사용자가 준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물론 일부는 회의적인 시선을 보낸다. 아직 mainnet도 완전히 열리지 않았는데 무슨 상속 정책이냐. 그러나 파이는 약속을 지켜온 프로젝트다. 수천만 명의 케이와이씨 인증, 단계적 mainnet 오픈 등 모든 과정을 실제로 이뤄냈다. 상속 정책 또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중심 철학의 연장선이다. 단순히 코인을 거래하는 세상을 넘어 인간의 생애와 유산까지 포괄하는 블록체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시선을 인터링크 인터링크로 옮겨보자. 파이가 자산의 시간축을 확장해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는 가치를 구축한다면 인터링크는 자산의 공간축을 확장해 현재 세상에서 사용하는 가치를 증명하고 있다. 인터링크는 실생활 결제, 기업 정산, 토큰화된 준비금 시스템을 통해 코인의 실질적 효용을 넓혀가고 있다. 흥미로운 질문이 있다. 만약 앞으로 일 년 안에 아이티엘이 더 많은 결제처에서 사용되고 더 많은 상장 기업이 아이티엘을 준비금으로 보유한다면 아이티엘이 비트코인보다 더 가치 있어질 수 있을까? 언뜻 바보 같은 질문처럼 들리지만 실상은 매우 현실적인 이야기다. 자산의 가치는 결국 지속적인 수요, 희소성, 그리고 신뢰로 결정된다. 비트코인은 희소성과 탈중앙화를 대표하지만 실질적 사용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제약이 많다. 반면 인터링크는 실제 결제 포인트와 기업 회계 영역으로 들어가며 누군가 반드시 보유해야 하는 자산으로 진화하고 있다. 결제, 회계, 재무준비금이 통합되면 아이티엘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디지털 원자재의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결론적으로 파이는 자산의 지속성을 증명하고 인터링크는 자산의 실용성을 증명하고 있다. 파이는 가치를 다음 세대에 남기는 철학을, 인터링크는 가치를 지금 세상에 쓰게 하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 두 시스템이 만나는 지점에서 디지털 자산은 비로소 유산이면서도 동시에 실생활 화폐가 되는 진정한 의미의 살아있는 자산 리빙 에셋로 진화하게 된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로 좁혀진다. 나는 내 키를 안전하게 다음 세대로 넘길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내가 믿는 네트워크는 지금 이 순간 내 자산이 실제로 쓰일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고 있는가? 파이는 첫 번째 질문에 답했고 인터링크는 두 번째 질문에 답하고 있다. 이 두 축이 완전히 교차하는 순간 디지털 자산은 신뢰와 유통이라는 두 날개를 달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